오늘은 다혜 날이니까 다혜가 원하는 거 하나 사줘야겠다.
안녕. 여기 대나무예요.
여기 테디, 테디 이리
팬더도 있다.
다혜야 이리 와 고개 이렇게 하고 이리 와.
와, 비 내린다. 찍어줄게. 여기서 딱 찍어주면 되는 거야.
그래요.
다혜야 우리 여기 곰돌이하고
아니야, 거기 너무 비가 와요.
어, 윤다혜, 너 공들이하고 키가 똑같다. 옆에 한 번만 서봐, 다혜야.
누가 더 귀여운가 한번 봐보게.
어? 공들 옆에 한 번만 서봐.
누가 더 귀여운가.
자, 하나, 둘, 셋, 셋.
가실까요?
같이?
네.
가시죠.
어, 힘들어.
어, 뭐야?
어, 예쁘다.
예쁜 걸 발견했습니다.
도돈.
다혜야 여기서
하나, 둘, 셋.
이리 건너가게.
그래서 죽을 것 같거든요.
저도 찍을래요. 여기서 찍어주세요.
이리 와.
가세요.
네, 이거 좀.
다혜야 이
이게 다 수국이야.
아니 저기로 가는 길이잖아요.
이게 다 수국 많다.
여기 진짜 수국 피는데 놀 때 오면 예쁘겠다.
저 위에 꽃은 뭐가 있어? 수국나무 진짜 크네. 아, 근데 수국 피려면 아직 한 달은 기다려야 돼서.
누가 뭐라 해도 난 난 그냥 내가 되고 싶.
여기 내려가면, 여기 내려가는 게 있나?
아!
아니, 전망대야, 이거.
들어갔어.
여기 내려가는 게 있네요.
내려가는 게 있는데 아름은 어딨어?
내려가면 저기 나오는 거 아, 제발 빨리 나가고 이거는 저도요.
아, 나.
저 원래 버스 타면 안 될까요?
저기 꽃가게가 있어요.
어, 나도 지금 집에 워크하고 집에서 자고 싶거든요.
하트하트 꽃가게.
그리고 양띵은, 아니, 아, 양띵 생각이 여기잖아.
꽃마차 따윈 필요 없습니다.
아니, 그거 진짜 나오는
그치? 구독하면 나온다니까? 풀 버전이?
풀 버전, 아니, 풀 버전이 유튜브에 올리는 거 말고 트위치에 뜨는 거 그냥.
그게 풀 버전 영상 있는데, 어. 거기 있는데 그걸 하면은, 어, 구독 안, 한- 안 하면, 안, 안 해도 영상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어.
트위치에 자동으로 뜨는 게 나온다고, 인다에?
근데 한번 봤었어.
어, 근데 양띵은 안 돼. 양띵은 안 돼.
어, 양띵 구독자 전용이야.
어. 어, 선행이는 되더라. 봐줘도 되고. 헐, 그러면 언니가 돈 모아가지고 그거 끊을까, 그냥?
어, 끊어줘.
그러니까. 그거 못 기다려나.
끊어줘.
그거 한 달에 3천 원밖에 안 하잖아. 그거.
끊어줘.
언니가 나도, 나도 보탤게. 어, 그래. 보태서 우리 천 원씩 보태가지고 그러나 보자, 집 가서. 좋아.
끊어줘, 사송아, 언니.
아니, 천 원씩 보태서 이 부자야.
아, 싫어, 그건 싫어. 끊어줘.
뭐야, 돈 많은 애가 제일 짠돌이라며.
그니까.
그지 엄마. 돈 많은 사람은 제일 짠돌이라며. 다혜야, 엄마 뽀뽀해줘.
3일만 기다리면은 될 걸 같아.
엄마, 아니야, 일주일 기다려. 그지, 엄마, 일주일 기다려야 볼 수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맨날, 맨날
어, 여기네요! 비밀의 정원!
가보자. 가보자, 우리.
사진 찍고 엄마. 먼저 사진 찍어줄게 내가. 다혜야 엄마랑 여기 둘이서.
예!
언니 여기 세 명 서야 되는 문이야 여기 생긴 게.
사진 찍어줘 볼까요?
정말 네가 이쪽에서
하나.
아니 정말 들어가기 싫게 생겼어요. 어떡하죠?
빨리 좀 해줘요. 빨리 서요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저도 찍을래요. 저도 찍는다고요! 야!
개구리? 개구리 어디?
개구리 개구리 발짝발짝 개구리 일로 와. 여기 여기.
똑같아.
아, 되게 여기 별론데요, 비밀의 정원? 아, 발목 끼었어. 발목 끼었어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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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여기 사진 찍어.
The feel
물이 콸콸콸!
물이 콸콸콸! 보실까요? 머리 콸콸콸! 자, 뱀 나오게 생겼다, 근데. 내려가다 죽겠는데? 슬리퍼 신고 이런 곳 와야 했나 싶습니다.
아 정말 뱀 나올까봐 무서워. 정말 이 나무 뿌리가 뱀 같아.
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힘든데? 등산하는 것 같아.
아니 우리 이렇게 여기 부려도 돼요? 빨리 가요.
다 왔다.
다 왔다.
정문이다. 우리 중학교 정문.
와 다 왔다 언니.
다 왔다.
진짜 다 왔다.
끝났다.
비밀의 정원에 왔 어디가 엄마?
아르방.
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어? 해줬구나.
러.
가시고. 끝났네요. 상효원. 안녕. 끝났다. 상효원 끝났다. 안녕.